겨울 하늘 시 송근주 낭송 박영애. 하늘이 참 곱디 곱게 맑은 겨울 하늘이다. 푸른 빛을 내밀고 이쁜 표정 짓고 있다. 깨끗하다고 순결을 잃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듯. 마냥 해맑은 갓난아이의 얼굴로 다가온다. 겨울산을 배경으로 고개를 힐끗 내밀며 다가오는 겨울 하늘, 숭고하기에 일배를 한다. 저절로 숙어지는 고갯짓을 고갯마루 향해 이배를 한다. 겨울 하늘은 참 곱기도 하고 겨울 하늘은 이쁘기도 하여 삼배하며 고개를 깊이 숙인다.